내 보험에 1부터 5종 수술비가 있는데 뭔지 모르고 계셨나요? 10명 중 8명이 가입했지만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1부터 5종 수술비는 수술 난이도와 부위에 따라 1종부터 5종까지 분류하고 종류별로 보장금액이 달라져요. 1종은 20만원, 5종은 무려 1,000만원까지. 수술 방법도 중요해요. 몸을 직접 절개하는 관혈 수술과 내시경을 이용하는 비관혈 수술이 있는데 같은 수술이라도 방법에 따라 받는 금액이 달라져요. 자주 있는 수술 얼마 받을 수 있을까요? 백내장 수술은 1종, 맹장 수술은 3종, 심장 수술은 5종, 방사선 치료도 3종으로 보장받을 수 있어요. 근데 조심하세요. 보험사마다 보장 범위가 달라요. 비중격 만곡증 수술, 치질 수술, 제왕절개, 어떤 회사는 되고 어떤 회사는 안 돼요. 최근 실비보험이 변하면서 비급여 본인 부담률이 30%에서 최대 90%까지 오른다는 소문. 1부터 5종 수술비가 있으면 실비보험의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어요. 지금 당장 내 보험의 약관을 확인해보세요. 모르면 손해, 알면 든든한 1부터 5종 수술비.